네, 안녕하십니까, 록시입니다. 자, 일단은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요, 바로 슈퍼박스 포위 방어이고요. 이제 제가 이제 댓글을 보다가 여기 이제 닌자 카메라맨이 이제 리메이크가 됐다라고 하셨던 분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정말 오랜만에 한번 슈퍼박스 포위방어로 와봤고요. 일단은 리워크된 닌자 카메라맨 닌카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보시면은 대충 외형 좀 보시자면은 원래 칼을 앞으로 들고 있었죠? 근데 칼을 뒤로 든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약간 뭔가 이제 좀 간지가 생긴 것 같고, 자, 어택 뒤로 약간 뭔가 닌자 수류겐, 아 수류겐이 아니라 약간 뭔가 닌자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좀 때리는 느낌이고, 자, Q는 앞으로 약간 대시하는 느낌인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F는 이거 이제 F는 약간 이제 반격기 같고, 자, 방금 전에 F는 반격기 같고, 오! Z! 오, Z 이거 뭔가 멋있어 보이는데요? 잠깐만요, 이거 일반 박사 좀 소환해보도록 할게요. Hello, how are you? 자, G! 오, 썰어버리구나. 자, 때려볼게요. 오, 와, 포즈. 오! 사거리가 은근 좀 긴 것 같거든요. 오! 여기저기 반응. 자, G 좀 다시 한번 써볼게요. 오! 이게 양옆으로 약간 이거 뭔가 AOE 공격 같고, 여기서 한번 G를 다시 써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한 명한테 가가지고 45뎀을 주는 것 같네요. 여기 가운데 있어볼게요. 아, 이제 가장 가까이 있는 토일렛한테 가가지고 45뎀을 넣어버립니다. 그럼 F는? 아, 이거 토일렛 때려야 되구나. 자, 도구총에서 소환. 오, 잠깐만. 예. 자, 와가지고 G를 써보시면은 45뎀이 들어갑니다. F! 이제 F는 무슨 능력인 거지? 그 다음에 X, Z, 오, Z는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멀리 날리면서 이제 약간 좀 60뎀이 들어갑니다. 일단은 F 스킬은 제가 보기에는 반격기인 것 같고, 자, 1번 박스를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1번 박스를 설치하고, 자, 이 친구가 때리면은, 오, 야, 세네. 여러 마리 소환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다가 F, 빵, 와우, 야. 자, 이번에 좀 더 많이 소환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가운데로 모아가지고 F, 빵, 와. 와, F가 이제 반격기거든요. 쓰면은 이제 여기 가까이 있는 적을 이제 다 이제 이렇게 14뎀이 들어가면서 이제 좀 체력이 낮은 애들은 다 죽어버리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뽕! 이렇게. 일단은 리메이크된 한번 닌카를 한번 써봤고요. 일단은 또다시 리메된, 자, 이제 1000페이지짜리 제트팩 업그레이드 닌카죠. 닌자 마냥검 업그레이드. 오, 야, 와우. 자, 일단은 얘도 이 친구도 이제 뒤로 이렇게 뒤로 칼을 잡고 있고, 이제 원래 일반 칼에서 레이저 광선검으로 약간 변한 것 같고, 오, 야, 와우. 자, 한번 스킬도 바뀌었을지. 스킬은 똑같은 것 같고, 일단은 스킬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제트팩이 생긴 게 일단은 다인 것 같고, 스킬은 일반 플런저랑 똑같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또 리메이크된 카메라 우먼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우. 이제 원래 카우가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었는데 손에 이제 에너지 캐논이 생겼어요. 요거를 이제 쏘시면은 윙 쏴가지고 이제 앞에 있는 얘들을 쏴버립니다. 뭐 원래 스킬은 바뀐 게 없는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에너지포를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포! 오, 20댐 그 정도 들어가는 것 같고, 기절 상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자, 20댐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절이 토일렛이 이제 기절을 먹는 것 같습니다. 자, 가까이서 때리면은 50댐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원래 스킬들은 똑같은 것 같고, 여기 이제 뭐 카메라들 와가지고 뭐 카메라맨도 이렇게 나오는 거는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바뀐 거 바로 이제 타카맨이죠. 타카맨.
자, 따까맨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와, 뭔가 좀 굉장히 가만히 있는 모션이 굉장히 좀 간지가 생겼네요. 오! 요! 오! 손에 이제 작은 무슨 레이저포가 생겨가지고 요거를 이제 쏩니다. 요거를. Q. 오, 요거는 이제 뭐 똑같은 거고, 뒤에 방패가 생긴 것 같은데, 오! 요! 우와, 요! 퀄리티 좋네요, 이거. 저걸 방패를 들고 가면은 제가 보기에는 공격을 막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원래 없던 제트팩이 드디어 생겼습니다. 와, 제가 알기로는 이제 타이탄 중에서 제트팩이 없던 타이탄으로 기억을 하는데, 드디어 이제 슈퍼박스 작자님이 드디어 이제 제트팩을 달아주셨네요. 자, 와, 일단은 이게 방패가 진짜로 간지네요. 아, 지금 보니까 지금 업타시도 일단은 제트팩이 없고 제트팩 대신 순간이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른 리뷰할 게 생기면은 다시 슈퍼박스 포위방어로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로바!